안녕하세요. 횡성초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주택인데요. 평수가 좀 있어요. 건평이 사십일 평이고요. 도로가 도로 지분해 갖고 약 한 이백삼십 평 정도 됩니다. 이 주택은 신축주택이고요. 지금 보시면 그 이 주위가 그 자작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부 그 자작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앞에 이렇게 그 주택 그 전면에서 본 그 조망입니다. 주위시 혐오시설 없고요. 가격이 또 메리트가 있습니다. 건축 면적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저렴한 것 같아요. 이 정면으로 봐서 이제 그 우측으로 이렇게 텃밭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텃밭은 이렇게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 정도면 뭐 충분하실 것 같아요. 집 저쪽으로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접근성은 그 새마을아이씨 이용하시면은 한 십여 분 소요됩니다. 그리고 향은 동향입니다. 이쪽 우측에도 이렇게 조그마한 그 텃밭이 있고요. 주차장은 이렇게 그 시멘트 포장되어 있습니다. 주차 공간은. 진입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주차장입니다. 그리고 앞에는 이 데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집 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아까도 보셨지만 그 거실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집 정면 그 view가 아주 멋있습니다. 도로보다 이 지대가 여기가 좀 높아요. 그래서 이게 view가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집안 내부로 이용하시면 그 좌측에 그 화이트 톤으로 이 신발장이 비치되어 있고요. 정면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 거실이고요. 평수가 있으니 상당히 거실도 넓습니다. 여기 이제 방이 이제 방이 이제 세 개입니다. 구조가. 방이 상당히 커요. 일반 주택에 비해서 평수가 있어서 그런가. 이렇게 보면 이제 공동 화장실이고요. 욕실입니다. 그리고 여기 그 천장이고 뭐고 전부 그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이요. 그리고 옆에가 이제 그 드레스룸입니다.
그리고 이 계단은 이제 다락입니다. 다락도 이제 상당히 넓죠. 보시면. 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에서 약 한 이백삼십여 평 되고요. 건평은 사십일 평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다락 하나. 그리고 금액은 이억 칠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